엘티브이는 담보인정 비율을 의미하는 것으로 주택을 담보로 돈을 빌릴 때 인정되는 자산 가치의 비율을 의미한다. 예를 들어 아파트 가격이 오억 원이고 담보인정 비율이 칠십 퍼센트이면 금융기관으로부터 삼억 오천만 원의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수 있다. 무주택자와 처분조건부 일 주택자의 경우 비규제지역 칠십 퍼센트, 규제지역 오십 퍼센트가 적용된다. 생애 최초 구입의 경우 수도권 및 규제지역은 칠십 퍼센트, 그 외는 팔십 퍼센트가 적용된다. dti는 총부채 상환 비율로 일 년간 갚아야 할 주택대출의 원리금과 기타 부채의 이자 상환액을 연소득으로 나누어 구해진다. 투기지역과 투기과열지구 사십 퍼센트, 조정대상지역 오십 퍼센트, 그 외 육십 퍼센트가 적용된다. 디에스알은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로 차주가 보유한 모든 대출의 연간 원리금 상환액을 연간 소득으로 나누어 산출된다. 다만 전세자금 대출, 중도금 이주비 대출 등은 산정에서 제외되며 대출 일억 원 초과 시 차주 기준으로 금융권 사십 퍼센트가 적용된다. 여기에 스트레스 dsr 삼 단계가 시행되고 있다. 스트레스 디에스알은 변동금리를 이용하는 차주가 대출 이용기간 중 금리 상승으로 인해 원리금 상환 부담이 증가할 가능성 등을 감안하여 일정 수준의 스트레스 금리를 부과하여 대출 한도를 산정하는 제도이다.